자, 엠씨 세럼을 발라볼게요. 자, 똑같은 피부예요. 음, 여기도 제 피부 안에 지금 항산화가 아니 활성산소가 가득하겠죠? 이 상태로 내가 피부에 엠씨 세럼을 바르고 볼까요? 이 활성산소가 그득한 내 피부에 엠씨 세럼을 바르면 어떤 상태가 되는가? 보이세요? 즉, 내 피부 안에 있었던 활성산소들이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.
와우.
어, 환원이 되는 거죠? 엠씨 세럼을 피부에 바르는 것만으로도 그 즉시 피부는 변화됩니다. 아침 저녁 엠씨 세럼을 바르는 것만으로도 내 피부는 오늘 하루 더 젊어지는 거예요. 자, 엠씨 세럼을 발라볼게요. 자, 똑같은 피부예요. 음, 여기도 제 피부 안에 지금 항산화가 아니 활성산소가 가득하겠죠? 이 상태로 내가 피부에 엠씨 세럼을 바르고 볼까요? 이 활성산소가 그득한 내 피부에 엠씨 세럼을 바르면 어떤 상태가 되는가? 보이세요? 즉, 내 피부 안에 있었던 활성산소들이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.
와우.
어, 환원이 되는 거죠? 엠씨 세럼을 피부에 바르는 것만으로도 그 즉시 피부는 변화됩니다. 아침 저녁 엠씨 세럼을 바르는 것만으로도 내 피부는 오늘 하루 더 젊어지는 거예요. 자, 엠씨 세럼을 발라볼게요. 자, 똑같은 피부예요. 음, 여기도 제 피부 안에 지금 항산화가 아니 활성산소가 가득하겠죠? 이 상태로 내가 피부에 엠씨 세럼을 바르고 볼까요? 이 활성산소가 그득한 내 피부에 엠씨 세럼을 바르면 어떤 상태가 되는가? 보이세요? 즉, 내 피부 안에 있었던 활성산소들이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.
와우.
어, 환원이 되는 거죠? 엠씨 세럼을 피부에 바르는 것만으로도 그 즉시 피부는 변화됩니다. 아침 저녁 엠씨 세럼을 바르는 것만으로도 내 피부는 오늘 하루 더 젊어지는 거예요.